안녕하세요. 상큼레몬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이전 동영상의 일 편 있잖아요. 그 액괴를 이렇게 완성시켜서 됐습니다. 이렇게. 어, 떨어지다가 끊겼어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손에 좀 묻으니까 소다를 조금만 넣어줄게요. 뚜껑 닫으세요. 지금은 손에 이렇게 묻네요. 와, 대박이다. 몰드도 이렇게 되게 잘 찍히죠. 이 액괴는 몰드가 잘 찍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와, 대박이다. 이 액괴는 저번 액괴보다, 저번 액괴랑 섞은 건 맞지만 저번 액괴보다 랩도 되게 잘 돼요. 흐르는 랩. 자, 복숭아님 거짓말 안 치시죠? 네? 복숭아님 거짓말 안 치시죠?
조금.
조금 쳐요? 근데 어차피 들통나죠?
아니.
안 들통나요? 뻥치지 마세요. 저번에 저희 엄마한테 거짓말 들통났잖아요.
그건 그때고.
그럼 복숭아님 저희 멤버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멤버로 받아들일 수도 있죠. 나 뭐하니? 저희 멤버 하고 싶으세요?
아니요.
왜요?
안 하고 싶으니까.
왜요?
안 하고 싶으니까.
왜 안 하고 싶어요?
그냥.
왜요?
그냥.
그냥은 어, 없어요. 어? 이유를 말해야죠. 오, 어, oh my god. 이럴 수가. 아, 그리고 라임, 아, 라임님. 라임님은 지금 중국 가셔서 그 지금 방송을 못 찍, 못 찍으시는 거고요. 어쨌든 이 액괴 정말 조, 좋은 액괴입니다. 랩도 이렇게 흐르고요.
이렇게 한층 더 탱탱해진 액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물을 넣어서 그런지 조금 양이 많아졌나? 으아! 빼줬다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확 양이 많아졌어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가벼운 느낌의 액괴가 완성이 되었어요. 손에도 안 묻고 랩도 되게 잘 돼요. 보이, 보죠, 보이시죠? 어, 끊겼네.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나요? 네? 여기 아주머니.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나요? 보이냐고 안 보이냐고 아줌마.
안 보여.
안 보인다고? 이게 안 보인다고? 눈 멀었니?
방금 전에 안 보였잖아.
내가 아까 보여줬잖아. 네가 봤잖아. 소다 쓰지 마. 조금 써.
으아!
주워라. 네 물속 뛴다. 네, 이렇게 가벼운 느낌의 액괴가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상큼레몬이었고요. 네, 복숭아님은 저희 멤버 안 하는 걸로 하겠고요. 다음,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 이거를 이렇게.